상속은 피상속인이 사망하면서 그 재산과 권리 의무가 상속인에게 이전되는 제도를 말하며 상속인이 되는 범위에는 미성년자도 포함됩니다. 그러나 미성년자는 단독으로 법률행위를 할 수 없으므로 친권자인 부모가 법정 대리인으로서 이를 대신하게 됩니다. 문제는 부모가 동시에 상속인으로 참여하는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데 이때 부모의 이익과 자녀의 이익이 충돌하는 상황이 흔히 나타납니다. 예컨대 상속재산 분할 과정에서 부모가 더 많은 지분을 확보하거나 자녀의 상속분이 줄어들 수 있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법에서는 이해상 반행위라고 부르며 상속재산 분할 협의, 상속포기, 유류분 포기 등이 모두 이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민법 제921조는 이와 같은 상황을 명확히 규율하고 있습니다. 즉, 법정 대리인인 친권자와 자녀 사이에 이해상반대는 행위를 하는 경우 친권자는 반드시 법원에 그 자녀를 대리할 특별대리인을 선임해달라고 청구해야 합니다. 또한 친권자가 여러 자녀 사이에서 이해가 충돌하는 행위를 하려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법원에 특별대리인 선임을 청구해야 합니다. 이 규정의 취지는 미성년자가 불리한 조건으로 상속 절차가 진행되지 않도록 하여 자녀의 권익을 실질적으로 보장하기 위함입니다. 특별대리인은 해당 사건에 한정하여 미성년자를 대신하는 역할을 하므로 친권자의 이해와 독립된 공정한 입장에서 상속 절차에 참여하게 됩니다. 실무적으로 특별대리인 선임이 필요한 경우는 다양합니다. 상속 재산이 부동산처럼 큰 가치가 있거나 여러 명의 상속인 사이에서 지분 조정이 이루어져야 하는 경우 미성년자의 상속분이 사실상 줄어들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부모가 채무를 떠안지 않으려 하면서 미성년자의 상속 포기 절차를 진행하려 할 때에도 이해상 반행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법원은 특별대리인을 선임할 때 미성년자의 이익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하며 그 과정에서 가족관계 증명서, 기본증명서, 상속 재산 목록 등 관련 서류를 검토합니다. 선임된 특별대리인은 특정 사건에 한해 권한을 행사하므로 미성년자의 이익을 침해하지 않도록 분할 협의나 법적 절차에 참여합니다. 대법원 판례 역시 이러한 법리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미성년 자녀와 이해상반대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특별대리인 없이 진행한 경우 그 협의는 무효로 될 수 있다는 것이 판례 입장입니다. 이는 형식적인 절차가 아니라 실질적인 권리 보호를 위한 장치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따라서 상속 과정에서 미성년자가 포함된다면 이해상 반행위 여부를 반드시 검토해야 하며 이를 간과하면 절차 전체가 무효가 될 위험이 있습니다. 결국 미성년자가 상속인으로 포함된 경우 상속재산 분할이나 상속 포기 같은 중요한 법률행위는 친권자 혼자서 결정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법원의 관여를 통해 특별대리인이 선임되어야만 적법하고 유효한 절차가 이루어집니다. 이는 단순히 형식적인 규정이 아니라 미성년자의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장하는 안전장치이자 후일 발생할 수 있는 분쟁을 예방하는 중요한 절차입니다. 따라서 상속 과정에서 이러한 이해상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음을 사전에 인식하고 관련 법률 규정을 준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